커뮤니티도 문재인 까, 친문 카르텔 다 까. 대세가 완전 변했어. 이재명 대표도 질러도 돼. 문재인 출당 조치 시키면 좋아. 근데 이재명은 아주 고차원의 정치를 해. 김경수를 복당을 시켜. 김경수 전 지사님 복당을 환영합니다. 그간 여러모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더 나은 세상 함께 만들어 가시지요. 지사님의 당을 위한 애정, 국민과 나라를 위한 충정을 이해합니다. 더 큰 민주당을 위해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 복당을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요게 신의 한 수야 또 내가 보니까. 김경수 아무 능력 없는 이 민주당 밖에서 개기고 있잖아. 근데 당원수 오백만 명이 넘는 백칠십 석 이상을 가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인 지지율을 민주당 내부에서 갖고 있는 이재명 대표의 대기업 엄청난 조직에서 하찮은 존재로 김경수가 복당이 됐는데, 밖에서 보던 이재명, 내가 무시하던 이재명이 아니라고 이제 민주당에 들어가서 보면 인간이란 게 그래. 인간은 되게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야. 교회라든지 절 이런 종교 건물을 천장을 무진장 높게 짓는 이유가 인간의 존재가 미약하고 별거 없게끔 보이게 만들려고 천장을 높게 지어요. 하찮은 존재로 느껴지도록 하려고. 그래야 신을 숭배하고 나는 하찮구나 이러면서 헌금도 많이 내고 이러니까. 근데 대기업 뭐 삼성 같은데 협력업체 입장에서 협력업체에서 막 부장 정도 하고 상무 전무하고 방귀깨나 끼고 삼성 우습게 보고 막 이러다가 삼성에 이제 들어가잖아? 그러면 조직 안에서 내가 삼성 직원이 되면 이재용 회장님은 신이야 진짜. 그 엄청난 수십만 명의 직원을 고용하는 삼성의 내부에 들어가서 바라보는 이재용 회장님의 모습은 신이라고. 김경수가 밖에서 왈왈대고 있다가 오백만 명 이상의 당원을 가진 압도적인 이재명의 민주당에 들어가서 이재명 대표를 봤을 때 자신은 하찮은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 목소리 못 내겠다. 민주당 의원들 다 이재명 찬양하고 당원들은 다 이재명만 사랑하네. 아무 힘도 못 낸다고. 김경수가 민주당 들어오면 오히려 자신의 하찮음에 자괴감을 느끼고 오히려 잼며들 수밖에 없어. 김경수가 혼자 들어와서 지가 아무리 문재인의 적자, 황태자다 해봤자 씨알도 안 맥힌다고. 민주당 갈라치기 못해. 김경수가 들어와봤자 자신이 하찮다는 것만 인식시킬 뿐이야. 그래서 이재명은 다 끌어안는 모습 보여주면서 나는 관대하다 이런 모습 보여주고 또 친문 카르텔들이 깨끗거리지 못하게 아닥시키면서 김경수 집 만들기. 그래서 김경수 들어와봤자 분탕질 못해. 이미 이재명의 민주당인데.